안녕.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갈리. 갈리가 할비. 제가 이렇게 두 번 하고, 그 다음에 번개 파워 하면 된다고 했는데, 번개 파워! 아, 모으실 다 잡아버려. 도깨비 누나 저기. 막, 막 잡아버려?
이걸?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야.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다이아몬드. 번개 파워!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네 마리 이렇게 더 풀려야 되는 거 삼십 마리 버티기. 두 마리 더. 아, 삼십 마리 다 잡아요. 여기서 만약에 죽으면 이렇게 두 개 들어요.
춤.
일 단계, 이 단계. 전기 삼십짜리, 이십짜리를 삼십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어떻게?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공격력을 못 잡아. 왜냐면 홀트를 못 랩스도 먹었는데 랩스도 봤어요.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일단 충분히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오, 다행이야. 노래가 약간 안 사라졌는데, 오, 다행이다. 이렇게 보잖아. 이렇게 내렸어. 솔직히 위에 배를 눌러버려요. 오, 수, 해, 소, 생, 술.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저의 엄청난 힘을 담아 이 친구나 동아리나 지하고 나오면 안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크 뮤지컬 따라 를 할 건데요.
안, 하, 안 하겠습니다.
마크 뮤지컬
도와줘도 오케이!
오늘은 여기서
좀
네,
음,
아니, 마크 공격처럼 하지 말라고. 야, 그거 마크 하는 거잖아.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야, 그러면 폰 세 개 있어야 돼.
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그러면 내, 내가 도시를 용암으로 만들고 있다.
노래부터 좋아. 오케이. 좋습니다, 노래부터.
이야기는 물도 물도 하고 물도 하고 용암도 하고 물도 하고 용암도 하고 물도 하고 용암도 하고.
갑자기 왜? 깜짝이야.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네, 나는 그러면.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